봐봐 스톱. 너 누구야 임마! 아, 그냥 사람이구나. 죄송합니다. 미안합니다. 그냥 사람이었네. 아, 내 집 누구 어디더라? 아! 아저씨. 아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최근 들어 계속 웃는 사람이 저를 따라다닌다고 합니다. 저는 그 사람을 피해 평범하게 살 수 있을까요? 제가 옛날에 사이코패스 테스트를 하면서 알아낸 정보였는데 사이코패스 중 사람을 죽일 때 저렇게 입이 찢어질 정도로 웃는 사람이 있다고 하거든요. 설마 그거랑은 관련 없겠죠? 어쨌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이거 단편 영화로 있다고요? 아 진짜? 그걸 토대로 만든 거구나. 점심 식사를 위해서 마켓에 가서 장을 보네. 음 오케이 오케이. 뭐 한 일 년 전쯤에 있었던 일이고 이 일이 있고 나서부터는 밤에 절대 나가지 않는데요. 그것은 두 시에 벌어진 일이다. 새벽 두 시겠죠? 아 배고파. 아 지금 다이어트 한다고 한 지 언 이 년째. 언제 다이어트 하지? 뭐야? 그는 항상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. 뭐야? 누구, 누구야? 기분 좀 좋을지도? 나를 지켜본다니. 이게 마트가 어디 쪽이지? 어 뭐야 이거 다 읽어야 되는 건가? 그들의 표현에 속지 마세요. 그들의 감정은 그리고 욕구는 평범한 사람들과 다를 겁니다. 퍼바스톡? 너 누구야 임마! 아 그냥 사람이구나. 죄송합니다. 미안합니다. 그냥 사람이었네. 아니 마트가 뭔가? 이 정도 거리면 택시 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여기 마트 맞음? 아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. 여기 아닌 것 같아. 마트가 오는 길에 있었나? 나 못 봤는데. 아니 저기는 사후세계야. <laughs> 너무 어두워. 졸로 더 가면 죽을 것 같은데? 아 저 사람은 왜 자꾸 저 어디 보고 있는 거야? 아 그냥 저쪽으로 쭉 가는 게 맞나? 그냥 쭉 가볼까 계속? 그냥 가봐야겠다. 가다 보면 뭐 있긴 할 것 같아. 이거 맞는 거야 여기? 아 맞다 맞다. 아니 뭐 이따구로 만들어놨어. 아 배고픈데 잘 됐다. 이거 뭐 아 이거 두 줄밖에 없어요? 인생 날로 먹네. 아저씨! 아, 아저씨 화났다. 분명 화난 거야. 저 얼굴이 화나지 않았을 리가 없어. 저 얼굴이 행복할 리가 없어. 아저씨 화났어. 대충 아무거나 먹자. 어 뭐야? 방금 뭐 샀다. 뭐 산 거지? 일 점 팔일 달러. 어, 얼마 안 하네. 다행이다. 자 여기 아저씨. 아 집 가는 길에도 그 아저씨 있진 않겠지? 어 그 아저씨 없다. 아 내 집 아니네. 어 잠깐 내 집 어디지? 아 내 집 누구 어디더라? 아! 아저씨. 아, 아, 왜요? 왜요?
어. 다음날. 아니 이 주인공은 꼭 이렇게 밤에만 나가야 돼? 아침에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일단 모든 것을 경계해. 그 아저씨 또 있을 수도 있거든요? 그치? 왜 왜 왜 왜 왜 왜 왜? 야, 어제 그 아저씨다. 왜 이렇게 천천히 걸어? 뭐야? 원래 느린 거야? 아니면 뭐, 왜, 왜 저래? 왜요? 뭐 때문에 그래요? 저한테 원하는 게 뭡니까? 어, 미친놈인가봐요! 많이 미친놈인가봐. 갑자기 뛰어지거든요. 이 말은 뭐냐? 이거 추격신이에요. 저의 오래 맞죠? <gasps> 맞지 맞지 맞지! 맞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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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트 가야 돼 마트 가야 돼! 아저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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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트 아저씨! 마트 아저씨! 제가 아까 못생겼다고 해서 미안해요! 야, 온다 온다 온다. 이거 문 잠가. 들, 들, 들어가자마자 문 잠가. 어? 아저씨 칼 칼 칼 칼 칼 칼 칼. 방금 내가 몸은 칼인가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, 망했다. 배드 엔딩? 해피엔딩이 있나 본데? 아까 먹은 거 차키라고요? 어? 밖에 차 있었는데? 그 차 타고 나가면 해피엔딩인가 봐. 그치? 차키 얻고 이 문을 통해서 나가는 게 엔딩인가 봐. 어? 아닌가? 어? 이건 뭐임? 어, 아직은 보면 안 되는 곳을 내가 봐버렸나 봐. 뭐지? 이거 어떻게? 어, 아저씨 따라올 때 저기로 가야 돼. 어, 마트로 아예 안 들어가. 근데 마트에 있던 차키는 그럼 뭐지? 이거 엔딩 설마 세 개인가? 자동차 엔딩 먼저 볼까? 아, 집을 왜 하필 끝에 집으로 갔어? 아, 여기 아니네. 어, 안 놀랬어. 이미 암. 이제 뛸 수 있음. 아니네. 아, 여기 오, 너무 오래 걸려. 아, 나 웹툰 한 편 보고 있을게요, 님들아. 자, 자, 집중. 나 지금 차키 어딘지 알거든요, 어차피. 괜찮, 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면 여유야. 무빙! 전혀 쓸모없는 짓. 자, 마켓 들어가서 이거 차키거든? 맞지? 나가. 이게 해피엔딩인 듯? 맞지?
왜 good ending이야? 아, good ending이면 좋은 거구나. 저거 나가면 뭐지? 나가봐야겠다. 너무 수상하거든요. 저거 뭔가 있어. 저거 숲에 뭔가 있어. 그치? 아니면 숲에 나 말고 이미 죽은 사람들이 있는 거 아닐까? 혹은 저 smiling man의 집. 왜냐면 살인마들 보면은 숲에 집 짓고 살잖아. 아니 또 하냐고? 아니 궁금하잖아. 아니 님들은 안 궁금함? 님들도 궁금하잖아요.
A few moments later.
난 나의 선택을 믿는다. 한 번에 가야 돼. 아, 찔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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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찔림. 야, 안 되잖아. 와, 저거 페이크인가 봐. 봐봐, 이러면 안 따라오거든요. 봐봐, 얘가 여기 안에 갇혀. 이러면은 이거 왜 있는 거임? 아이, 가만히 있어봐 이 자식아. 내가 더 혼란스러워 지금. 지금 이거 보려고 지금 오 분째 지금 있어봐.
Nope.
어? 이거 엔딩 없삼? 잠깐만, 그럼 어떻게 나 차키 안 먹었는데? 잠깐만, 이러고 집 가면? 살인마 가뒀잖아요 제가. 이러고 집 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이러고 집 가서 경찰에 신고하면 되는 거 아님? 이거 히든 엔딩 아님? 어? 이거네. 그래, 나 이럴 줄 알았다니까? 이게 이게 해피엔딩이지. 그래. 이러고 그냥 집에서 경찰에 신고해야 된다니까요 이거? 어? 이러면 내가 언젠간 죽잖아. 와, 재밌겠습니다. 지금까지 더 스마일링맨이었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.